Spoke에서 만든 자신만의 space를 이제는 publishing을 해볼게요. 지금 여기는 작업 공간이고 다른 사람들을 초대하기 위해서는 publishing을 해야 되는데 오른쪽에 Publish to Hub 있어요. 이걸 클릭하시면 자, 여기 scene name 있고 자기가 쓴 거 있고 그 다음에는 다 optional이에요. 그러니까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거라서 다 안 하시고 그냥 Save and Publish 해볼게요. 요거는 publish 하면은 Mozilla Hub라는 메타버스 공간으로 이제 이 공간이 이렇게 렌더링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게 좀 시간이 좀 걸려요. 그리고 여기 퍼포먼스 체크 그 다음에 나오는데 polygon, material, texture, light, file size 이렇게 나오는데 이 빨간색은 꽤 밀도가 높다는 거거든요. 그럼 이게 시간이 좀 걸리고 이게 publishing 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고 middle이 중간 정도 되고 텍스처도 높다고 나오죠. Light는 하나밖에 안 했으니까 low라고 나오고 파일도 좀 높다고 나와요. 이게 좀 publishing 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고 일단 publishing 해볼게요. Publishing 하는데 시간이 걸리고 그리고 또 사람들이 접속했을 때 용량이나 이런 데이터들을 많이 차지하게 돼서 사람들이 접속할 때 조금 느리게 접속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가능한 한 데이터를 많이 이 low의 상태에 middle이나 low 상태로 유지하시고 하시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다 publishing이 됐다고 나오거든요. 지금 여기 보면은 파란 버튼 View Your Scene 있어요. 요걸 클릭하시면 자, 이제 Mozilla Hub로 지금 이 플랫폼으로 옮겨간 거예요. 자, 여기서 Create Room with this scene 클릭해서 자, 이제 씬이 로딩 중이에요. 그럼 여기 보면 입장하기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닉네임을 바꿔주셔도 되시고, 그리고 아바타도 설정해 줄 수 있어요. 아바타도 이렇게 다른 걸로 설정할 수 있는데 다른 걸로 해볼까? 네. 그리고 확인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마이크 세팅이랑 스피커 세팅도 할 수 있고요. 입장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처음 나오죠? 여기 제가 지금 거울을 해놔서 제 모습이 여기 이렇게